안녕하세요, 하늘이에요. 오늘 제가 만화를 찍어볼 텐데 시작할게요. 아, 잠깐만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럼 시작할게요. 룰루룰룰루. 어, 무미야. 어, 하늘아. 너 어디가? 어, 나는 친구 집에 가. 너는? 너는? 나? 나는 집에 가고 있어. 무미야, 우리 좀 이따가 여기서 놀래? 그래, 그럼 좀 이따 만나. 그래. 랄랄랄랄라. 랄랄랄라. 어, 무미가 아직 안 왔나 보네. 어이, 그럼 난 여기서 기다리죠. 어, 우와, 케이크다. 마침 배고판데 내가 먹어야지. 어, 잠깐, 무미 하지 않았겠지? 먹어야지. 어, 잡았다. 어? 무미야, 이건 내가 먼저 먹으려 했으니까 이거 내 거지? 아니, 이건 내 거야. 내가 저기서 먼저 찜해놓고 먼저 발견했으니까. 뭔 소리야, 이건 내 거지. 아니야, 내 거야. 아니야, 내 거야. 이, 그럼 판다한테 물어보자. 그래, 판다야, 판다야. 다다다다다다다 샤라랄라. 어, 얘들아, 나는 왜 불렀어? 아니, 계속 무미가 내, 내가 먼저 발견했는데 계속 무미, 무미 거라 하잖아. 어, 무미는 왜? 아니, 하늘이가 계속 내가 먼저 찜해놓고 내가 먼저 발견했는데 계속 얘 거라 하잖아. 그래? 그러면 내가 해결해 줄게. 어떻게, 무미, 어떻게? 너희들 뒤 돌아오고 있어봐. 알았어. 쓱. 달아나자. 다다다다다다다. 어? 야, 어디가? 이, 어, 무미야. 왜? 방금 미안했어. 아니야, 나도 미안해. 차라리 같이 나눠 먹을걸. 맞아. 다음엔 우리 같이 발견, 같이 나눠 먹자. 그래. <laughs> 여러분, 이렇게 같이 무미하고 친해졌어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저처럼 친구와 싸우면 화해해야 돼요. 무미야, 우린 그냥 놀러 가자. 그래. 랄랄랄랄라. 아, 맞다. 잠깐만, 무미야. 여러분, 바이. 안녕.